우리 아이들이 안전하고 행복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돕는 초등돌봄 정책. 그러나 현재의 돌봄 시스템은 부모와 아이 모두에게 충분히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하고 있을까요? 초등 돌봄 교실은 이천사 년부터 도입되었으며 맞벌이 가정과 저소득층 가정을 지원하기 위한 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모든 학부모들의 요구를 충분히 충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초등 돌봄 정책의 주요 목표. 일. 맞벌이 가정 지원. 이. 취약계층 아동 돌봄. 삼. 교육적 환경 제공. 초등 돌편 현실을 살펴보면 현장에서는 초등 돌봄 교실이 충분히 운영되지 않거나 한 명의 교사가 많은 아이들을 관리해야 하는 현실이 드러납니다. 또 아이들은 돌봄 교실에서 놀이보다는 숙제와 수업 위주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현재 초등돌봄 정책의 문제점. 일. 제한된 돌봄 교실 수용 인원. 이. 부족한 놀이 시간. 삼. 법적 제도적 불안정성. 삼. 대안과 개선 방안. 공동육아 방과 후는 부모와 교사가 협력해 아이들에게 안정적이고 창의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런 방식은 아이들에게 놀이와 학습의 균형을 맞춘 새로운 대안을 보여줍니다. 초등돌봄의 개선 방향. 일. 법적 근거와 지원 확립. 이. 아동 중심의 돌봄 프로그램 확대. 삼. 부모와 지역사회의 협력 강화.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초등돌봄 정책은 단순히 보호의 역할을 넘어 아동 권리와 성장에 맞춘 체계적인 변화를 필요로 합니다. 함께 고민하고 함께 만들어가는 지속 가능한 초등돌봄 정책을 기대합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초등돌봄의 미래. 우리 모두의 참여가 필요합니다.